쇼도 한번 볼까요? 네.
아, 정말 저 그림.
저거 집회에서 보던 그림이래요.
8작품이군요. 네. 네.
그렇죠, 집회.
어디서요?
5만 원권에 5만 원권
네, 이 중에서 그
아, 그래요?
있지 않나요?
수박과 들쥐 또 맨드라미와 쇠똥벌레가 5,000원권에 그려져 있고요.
오.
그리고 가지와 방아깨비가 5만 원권에 그려져 있는 바로 그 작품입니다.
아,
네.
예쁘네요. 아주 색깔도 예쁘고. 수박과 들쥐 같은 거는 약간 코믹하기도 해요. 이렇게 몰래 빨갛게 익은 수박을 몰래 파먹는 쥐들의 모습이 예, 귀엽기도 하고.
네, 맞아요. 응. 네. 해악이 좀 있죠. 네, 네.
저는 쥐를 너무 싫어해서 저는 저게 왜 쥐를 그리셨는지 저는 이해가 사실 안 가요. 맨날 보면서도 아니 왜 그렇게 많으신데 왜 하필 쥐를 그리셨을까?
아니, 그건 정말
어,
그건 해악이라고요? 저는
풍요의 상징이지.
아, 최태성 선생님 미키마우스를 안 봐서 그래.
아.
고양이가 쥐를 잡는 그런 이야기는 없죠?
또 갑자기.
왜 여기 고양이 풀어놓고 싶구나, 지금.
아니 쥐를 잡아야 되니까.
쥐 때문에. <laughs>
쥐 트라우마가 있네.
<laughs> 어릴 때부터 쥐를 무서워해.
아니, 이분이, 아니.
KBS.